어, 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는 아, 포이펫에서 어, 한 사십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시스폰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. 어, 어제 제가 포이펫에서 시스폰까지 오는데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요. 아, 여기가 그냥 논이에요. 논 평지인데, 아, 여기 지금 아, 난민촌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포이펫에서 대부분 오셨고요. 포이펫에서 오셨고, 어, 지금 대략, 아, 대략 한, 딱 봐도 한, 한 오백 가정 정도? 오백 가정 정도 우리가 이렇게 텐트 치고, 어, 멍, 멍, 멍! 와, 먹비나, 멍?
ខ្ញុំមកពីប៉ោយប៉ែត
아, 뺄나, 널 디니?
អខ្ញុំមករយៈពេលម៉ោងប្រហែលជាប្រាំល្ងាចមកដល់នេះ
아니, 프람능이다.
ម្សិលមិញ បាទ ម្សិលមិញមកដល់នេះ ម៉ោង ម៉ោងប្រាំបី
머슬망, 머슬망. 어제, 어제 다섯 시 도착했답니다. 아, 엘라 포이 빠, 포이 빠냐, 투무나.
អជាបើសួរបងប្អូនទៅគាត់អត់សឹកអីហ្មងទេនៅតែលក្ខណៈវាគេអត់ហើយភ្លើងក្រហមដែរអញ្ចឹង គេបារម្ភពីប្រជាពលរដ្ឋឲ្យយើងចេះអ្នកខ្លះមកក៏មកអ្នកខ្លះមិនបានមកក៏អត់ទៅ ទៅ
아, 엘라, 아, 포이펫에서 지금 계속 오고 있고요.
ស្រេច តែចិត្តអីចឹងណា បងប្អូន
지금, 아, 지금 계속, 여기는 이게, 내 몇자, 프라이 까바나?
នេះ ប្រហែលជាគេមានម្ចាស់គេនៅដែលគេឲ្យមក នៅ គេឲ្យ ប្រជាជន
아, 맞아, 맞아. 땅 주인이 그냥 쓰라고 했나봐요. 땅 주인이 쓰라고 해서 지금 경운기 타고 왔어요. 경운기 타고 땅 삐 포이펫 시스포 마망 스테야
នេះគេមក ចាប់ដើមមក ប៉ែតបើបើក្បួនស្ទះខ្លះទៅក៏ប្រាំម៉ោងបីម៉ោងអញ្ចឹងណា បាទបើ ស្ទះបើអត់ស្ទះត្រឹមតែមកយើងបើកពេលនេះប្រហែលជាមួយម៉ោងពីរម៉ោងដល់ហើយ។
프람망 마이마 프람마이마. 아, 교통이 안 막히면 경운기도 한 1시간이면 오는데 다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려서 왔답니다, 지금. 아, 지금 여기가 지금 심각한데 여러분들, 아, 이 기도를 넘어서 이게 지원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. 아, 아, 아이들부터 해서 이게 전쟁터 같아요. 전쟁터, 전쟁터지, 이게 완전히. 이게 뭐죠, 도대체? 아, 너무 끔찍합니다. 너무 끔찍하고, 아, 하여튼.